네, 이번엔 포켓 메이플스토리 이벤트로 쿠폰 이벤트를 하는데요. 제가 쿠폰 번호를 알게 되었어요. 네, 공지에 가시면 네, 쿠폰 번호를 알려주더라고요. 네, 공식 카페에서 네, 공짜 쿠폰 받으세요. 네, 될지 모르겠습니다. 10만 명 이내에 해야 되거든요. 네, 저희 운을 믿어보죠. 제가 학원을 안 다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시간에 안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될 거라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직 못 받은 사람들은, 못 받은 신분들은 제 동영상을 보고 얼른, 네, 보상을 받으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쿠폰 보상. <laughs> 이걸 특별판으로 하죠 뭐. 원래 알리샤를 특별 보스 잡는 걸 특별판으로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네요 제가. 네, 프리미엄, 네, 그거 받았어요. 쿠폰 한번 입력해 볼까요? 네, 등록하기. 쿠폰 번호는 어차피 공지에 있으니까 네, 여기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캡처해도 돼요. 어차피 공지에 있는데 카페 안 하신 분들은 제 동영상을 보셔서 네, 이렇게 쿠폰 번호 입력하세요. 네, 그러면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됐습니다. <laughs> 운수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보죠. 이거는 나중에 받고, 네. 프리미엄 캐시 이용권 상급강화 중, 네, 상급강화 이거, 이거, 좀 이따 받을걸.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프리미엄 뽑기 특별판. 네, 이거로 특별판 되겠죠. 네, 프리미엄 뽑기, 뽑기 거기 어딨죠? 뽑기 뽑는 데 어딨죠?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요. <coughs> 제발 운이 따르길 빕니다. 제발 되길. 네, 좋습니다.
아, 네, 제발 한 번 더. 제발, 제발, 제발. 됐어요. 아, 나이스. <laughs> 체력 펫, 체력 펫. 와, 드디어 체력 펫 뽑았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HP가 떨어지면 물약을 권하는 사려 깊은 펫입니다. HP 물약을 하프 물범 펫에게 장착하여 사용합니다. 동일 펫 중복 사용 불가. 최대 3개까지 소환 가능. 아, 드디어 펫이 3명이 됐습니다. 아, 딱 특별판, 이게 특별판이죠, 이게. 아, 너무 좋은데요? 제가 지금 캐시가 1700 있어요. 현재 마음 같아서는 라이딩에서 얘랑, 네, 그리고 얘를 되게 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돈을 모으고 있고, 아, 캐시를 모으고 있거든. 제 생각에, 그게 아니고, 그게 있어요. 제가 지금 출석 체크를 꾸준히 하는데요. 그게 출석 체크 그 마지막 보상이 캐시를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걸 어떻게 볼까요? 아, 까먹네요. 아, 원래 있었나? 이건가? 특히 이것도 아니고, 이건가? 여기에는 안 나왔네요. 아, 네, 내일, 아, 오늘 새벽에 찍어서, 내일 나야죠. 내일 새벽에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쿠폰, 아, 저도 캐시 얼마 주지 까먹었네요. 1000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1000 주면, 네, 1700, 네, 그 정도, 이제 2700이 되는 거죠. 돈 이제 300만 더 모으면 되는 거예요, 캔디를. 아, 근데 그동안, 한 번이라도 빠지게 되면 다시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진짜, 아, 힘들 것 같아요. 특별판, 네, 여기서 끝을 내보도록 하고, 제가 내일도 특별판 올리겠습니다. 네, 내일도 쿠폰 이벤트가 또 있으니까, 예, 일요일까지인가 토요일까지였어요. 제가 봤는데 공지에서. 네. 네. 그래서 포켓 메이플스토리 특별판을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